한 명은 나랑 아예 성까지 같네? <laughs> 한 명은 이름이 자기 진짜 이름 최진우입니다 이러네. 완전 동명이인도 있네. 케인님을 따라한 건 아니지만 얘 나도 최진우로 한다? 개명했어? 개명한 건 아니겠지? 아니지? 개명은 아니겠지? 미치지 않은, 미친 거 아니지? <laughs> 개명했다고 인증했다고? 진짜로? 아니 미친 거 아니야? 카페에 인증했다고요? 링크 줘봐. 아니 미친 거 아니냐고. 아, 삭제당했다고요? 삭제당했어? 왜? 너 이상한 링크 띄면 찢어 죽일 거거든.
개명맨 잡아다가 대신 방송시켜도 이름 똑같으니까 문제 없는 거 아닐까요?
진짜 개명을 했나? 궁금하네 이거. <clears throat> 진짜야?
혹시 여기입니까? 프로게이가 방송한다는 곳이?
2003년생. 이 인간 맞는 것 같거든? 근데 개명을 했다고? 왜 개명을, 아니 개명을 하냐고. 미치지 않고서는. 어? 어머, 결국 케인님 그 자체가 돼버렸나? 개명 신고.
아니 뭐야 이 인간? 뭐지 이거? 진짜야? 원래 이름이 최범규였어? 아니 요즘 아니 괜찮은 이름인데 왜? 범규 좋은 이름인데? 다른 사정이 있어도 왜 말이 되냐고 이게. 근데 왜 진우로 바꿔 왜? 최진우 그 자체가 되고 싶기는 뭘 그 자체가 되고 싶어. 이 인간 궁금하네. 이 인간 내 그 직권으로 당첨시킬까? 궁금하긴 하네 이거. 이름을 <laughs> 최진우로 바꿨다니. 일부러? 2003년생 특채 슈퍼. 이거는 물어보고 싶네. 여러분들도 궁금하지 않아? <laughs> 이거 미친 거 아니냐고. 아니야, 개명하지 마. 이제 그런 거 없어 임마. 누가 그 팬미팅 참석하려고 개명을 해. 미친놈, 어? 그래봤자 나와 마주할 수 있는 독대의 시간은 20초가 끝이야. 사진 찍을 때 20초 끝. 어? 미친 짓 하지 마. 어? 어. 운명이 바뀐다고, 운매가. 진짜 개명했다고 진짜. 쟤는 한번 물어보고 싶긴 하네.